오늘은 이제 역대상 우리 4장 9절로 10절, 참 예전에 우리가 많이 암송하고 참 이렇게 유행했던 너무나 귀한 야베스의 기도라는 우리 내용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시간 귀중한 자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은 야베스와 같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우리 복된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정말로 야베스가 어떠한 삶을 살았고 또한 어떻게 기도하였기에, 어떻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기에 하나님 앞에 귀중한 자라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았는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도전받을 때에 참으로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야베스와 같은 기도자의 모습, 예배자의 모습, 무엇보다도 하나님 보시기에 귀중한 인생들이 되어져서 남은 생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귀중한 자인 야베스는 어떠한 자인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앞에서 귀중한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귀중한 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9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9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성경은 야베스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는 형제보다 더 귀중한 자라 말하고 있어요. 형제들보다 더 귀중한 자, 참으로 존귀한 자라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야베스라는 이름의 뜻이 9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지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난산을 했다라는 거지요. 정말로 어머니가 아이를 낳을 때에, 야베스를 낳을 때에 어렵게 어렵게 낳았다라는 표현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어렵게 낳을 뿐만 아니라 참으로 그 인생이 고통 가운데에, 수고의 가운데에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때로는 정말로 원치 않는 고통 가운데, 정말로 질병 가운데에, 때로는 가난이나 또는 삶의 어려움 가운데에 처해 있는 야베스와 같은 인생들은 없으신가요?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럴지라도 야베스를 모든 형제보다 귀중하다라고 인정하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며 은혜를 부어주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비록 내가 비교해 볼 때에 가진 것이 없고 건강하지 못하고 남들보다 비교해 볼 때 별거 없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귀중한 인생이 될 때에 하나님의 축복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는 이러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지요. 6절로 8절의 말씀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이 낮은 곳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말할 수 없는 죄의 짐을 지시고 고난 당하시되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고통 당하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 같은 죄인들을 위하여서, 지옥 불꽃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위하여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기 위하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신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질병을 고쳐주시고 우리를 가난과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보혈을 믿는 자들마다, 예수 이름 의지하는 자들마다 이러한 놀라운 사함, 죄사함의 은총, 질병의 나음의 은총, 무엇보다도 가난과 저주에서 해방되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탄생하시기도 전 700여 년 전에 이미 53장에서 이러한 예언을 했지요. 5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5절로 6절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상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허물 때문에, 우리의 죄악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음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징계를 받으심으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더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합니다. 각기 제 길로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예수 복음을 듣고 예수 말씀을 듣고 예수 생명을 의지하고 예수 피를 믿는 자들은 다 죄사함의 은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공로가 아니에요. 나의 노력이 아니에요. 나의 선행이 아닙니다. 우리의 어떤 노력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은총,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이 내 안에 거주하셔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부르시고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는 권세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게 되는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20절은 이제 우리가 우리의 몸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인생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요? 예수님께서 거저 흘리신 피가 아니기 때문에, 참으로 가장 값진 보혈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를 위하여 아낌없이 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여 믿음으로 하루하루 승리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처럼 예수를 믿고 고린도전서 5장 17절의 말씀처럼 이제는 우리가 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는데 아직도 옛것을 추구하며 옛것을 추억하며 옛날의 삶을 나아가려고 하는 이런 인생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꾸 과거를 붙드는 인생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우리에게 과거를 묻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어디에 있냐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왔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하나님을 믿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시고 복의 삶으로, 축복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오늘도 내 인생 가운데에 여전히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인생들이 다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가 분명하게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는 내 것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덜컥 건강을 잃어버리고 물질이 다 날아가 버리고 내 모든 삶이 없어져 버리면 사람들은 다 자포자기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고 좌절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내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의 남은 생은 하나님의 것임을 분명하게 인정한다면 주님 뜻대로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택하시고 지명하시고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세요. 계속해서 4절에 말씀하지요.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기에 말씀해 보면 내 눈에 보배롭다라는 것입니다. 존귀하다는 것입니다. 사랑스럽다라는 것입니다. 원문에 보면은요, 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부모님들이, 우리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손주들을, 자식들을 사랑할 때에 아이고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하면서 우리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새끼, 이렇게 사랑하지 않아요? 하나님도 우리들을 이처럼 보배롭고 존귀하며 사랑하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정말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존귀한 자들임을 고백할 때에 시편의 16편 3절은 이렇게 고백하지요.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존귀한 자라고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이 땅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바라볼지 몰라도, 스스로 나의 자존감이 낮아질지 몰라도, 열등의식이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는 가장 존귀한 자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총 안에, 하나님의 복된 사람 안에, 삶 안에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야베스가 이와 같이 참으로 그가 어려움 가운데에 고통 가운데 나왔지만 그는 존귀한 자라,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라는 놀라운 축복을 받은 인생이 되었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께 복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는 하나님께 복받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 10절이지요. 우리 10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이 야베스의 기도로 말하고 있는 이 10절에 세 가지의 놀라운 하나님의 복받는 비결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야베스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이러한 세 가지의 복받는 비결을 깨달아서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놀라운 복된 인생, 하나님의 놀라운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요. 옛날 성경에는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라고 말했지요. 여러분, 나의 지역이 무엇입니까? 나의 삶의 바운더리를 말합니다. 나의 삶의 환경을 말합니다. 내 삶의 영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영역을 넓히십시오. 믿음의 영역을 넓히십시오. 내 삶의 처지와 환경을 넓히시라는 것입니다. 넓혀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라는 것이, 나의 지역을 넓혀달라고 이렇게 야베스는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비록 내가 가난하지만, 비록 내가 가진 것이 없지만, 비록 내가 약하지만, 내가 아프지만, 질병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나의 지역을 넓혀주세요. 내 마음의 지경을 넓혀주세요. 내 삶의 지경을 넓혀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넓게 넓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야베스의 지경을, 야베스의 지역을 넓혀주셨음을 보게 되지요. 우리 인생 가운데 참으로 이와 같은 놀라운 축복의 사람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갑부들이 모인 것을 그런 뭐 클럽이 있죠. 거기에 이제 빌 게이츠랄지 뭐 워런 버핏이랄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아주 갑부들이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뉴스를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배민이라고 보통 말하죠. 우리나라 배달앱 최고 1위 기업인데 그 배민의 창업자인 김봉준인가? 예, 김봉진 그 의장이 자기의 재산의 절반을 이제 기부하겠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근데요, 이 김봉진 의장이 세계적인 기부 클럽인 The Giving Pledge라는 곳에 우리나라 사람으로는 처음으로 가입을 했어요. 근데 이 The Giving Pledge라는 그 클럽은요, 아무나 가입을 받아주지 않아요. 자산 가치, 자산이 무려 10억이 있어야 됩니다. 10억, 우리나라 10억 원이 아니라 10억 달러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1조입니다. 1조. 1조를 가진 그런 사업가들만이 가입할 수 있는 The Giving Pledge라는 클럽에 이 김봉진 의장이 가입을 했어요. 그러면서 돈만 많다고 갑부라고 해서 받아주는 것이 아니에요. 그 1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0조를 가진 사람들은 그 The Giving Pledge에 가입할 수 있는데 그 가운데 절반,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5조를 사회에다가 평생토록 기부할 수 있어야, 서약을 해야 거기서 받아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김봉진 의장, 배민이라고 좀 뭐 약간 문제도 일으키고 있지만 그 김봉진 의장이 자기의 자산 10조, 그 많은 돈을, 1조의 그 많은, 숫자가 너무 커가지고 제가 환산도 안 되는데 그 많은 돈 가운데에 자기가 반을 다 기부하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약간 스토리가 나와요. 그 기사에도 이제 약간 번역이 좀 이럴 때 참 안타까워요. 이분이 원래 크리스찬입니다. 늘 부모님의 신앙으로 믿음으로 자라났고 지금 만난 아내도 믿지 않았었어요. 이제 어려서는 예수를 믿었는데 믿지 않다가 이제 연애해서 결혼하게 되었는데 이제 남편 이제 결혼하려면 조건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가정인데 믿지 않은 사람 만나면 어떻게 합니까? 당신 세례받아라. 세례받아야 결혼해준다. 이런 조건을 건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아내 된 사람도 이제 어려서는 예수를 믿었다가 젊어서 예수를 믿지 않았는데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고 이 의장을 만난 거예요. 근데요, 이 김봉진 의장이 너무너무나 가난했어요. 그래서 공고를 나오고 대학을 제대로 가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예술대를 가고 또 이렇게 열심히 주경야독이라 하죠. 자수성가를 해서 지금 1조 자산의 그러한 사업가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근데 이제 기자는 거기다 번역하기를 신의 축복이요 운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겠죠.
뭐 하나님이 계시겠지, 신이 축복하겠지, 아니에요. 이 김봉진 의장은 어려서부터 믿음으로 자랐고 어떻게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저는 이 김봉진 의장의 이 기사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잘 아는 록펠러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하고 싶어요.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여러분, 전 세계에 이보다 더 큰 갑부가 없어요. 존 D 록펠러라는 사람이 세계의 갑부로 미국 포천지에서 미국 역대 최고 갑부로 선정이 되었는데, 그의 인생을 살펴보면 그는 아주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납니다. 그도 대학을 못 나왔어요. 고등학교만 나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4달러를 받는 주급 받는 그런 공장 직원이었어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1870년 석유회사인 스탠다드 오일을 공동 창업하게 되지요. 그리고 33살에 백만장자가 됩니다. 43살에는 미국 최대 부자가 됩니다. 그리고 53살에는 전 세계의 최고 갑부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미국 석유의 95%를 차지하는 석유왕이 되자 이제는 어떤 문제가 생기겠어요? 너무나 이 악덕 기업주라는 오명을 받게 됩니다. 물론 기업이 살기 위해서 이윤을 추구하기 목적이기 때문에 많은 이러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이 많은 비난한 사람들의 이런 오해를 받고 심지어 불치병에 걸립니다. 그리고 의사에게 판정을 받아요. 당신은 1년밖에 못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던 이 록펠러가 어려서부터 어머니의 신앙으로 기도로 믿음으로 자랐는데 성경 말씀이 딱 떠오르다는 거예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이 말씀이 퍼뜩 생각이 나면서 이제 내가 1년밖에 살지 못한다면 지금까지 번 모든 재산을 사회에 환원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가치로, 화폐의 가치로 따져보니까 그가 평생에 145조, 무려 145조를 기부했다고 합니다. 저도 안 놀라고 여러분도 안 놀라시고 다 강심장이신데, 평생에 145조 어마어마한 돈을 기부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특별히 한 일화가 있는데, 그가 이제 평생을 살면서 시카고 대학을 1890년에 세우게 됩니다. 당시에 6천만 달러를 기부를 합니다. 그래서 시카고 대학, 지금의 전 세계 가장 유명한 명문대학 중에 하나지요. 그런데 이 시카고 대학을 짓고 15년이 되어서 15주년 때 어느 기자가 이제 그 개교기념일 때 행사 때 그에게 묻습니다. 록펠러 씨, 당신이 이렇게 큰 돈을 기부하고 시카고 대학을 명문대학으로 만들었는데 복받은 비결, 부자가 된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이렇게 제가 인터넷에서 이렇게 따온 글인데요, 세 가지로 그가 정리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어머니한테 세 가지 신앙유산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11조 생활입니다. 록펠러 하면 11조에 온전한 헌신했다라고 말하죠. 어려서 그가 20센트를 받았대요, 어머니한테 용돈을. 근데 거기에서도 11조를 떼었다라는 것입니다.
작은 돈에서 11조를 떼는 습관이 몸에 배니 뭐 수십, 수백억이 되어도 11조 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두 번째 유산은 교회 가면 맨 앞자리에서 예배했습니다. 늘 우리 교회도 이렇게 살아시는 장로님들 또 우리 반주자, 특별히 반주자 지휘자는 늘 앞에 앉아서 은혜를 받는데 늘 예배 드릴 때 맨 앞좌석에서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예배에 집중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유산은 교회에 순종하고 목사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말아라. 뭐 록펠러가 어떤 목사님을 섬겼는지 몰라요. 우리가 뭐 록펠러 전기를 보아도 목사님 누구를 잘 섬겼다 이런 말은 없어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말씀에 순종하고 늘 주의 뜻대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에게 놀라운 축복의 삶으로 이러한 어마어마한 기부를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11조의 비밀을 안 최고의 부자라는 이름을 듣게 되지요. 그 이후에 이 록펠러의 자녀들 가운데 놀라운 축복을 받게 돼요. 그래서 손자 가운데에서는 이제 부통령이 나오게 됩니다. 넬슨 록펠러라는 사람이 41대 부통령이 되고요. 그의 또한 동생은 이제 아칸소 주지사가 됩니다. 이처럼 정재계 모든 분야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고 있어요. 제가 이제 들은 소리인데 지금도 뉴욕에 가면 뉴욕 사람들은 수도세를 안 낸대요. 뉴욕 시민들은. 록펠러가 모든 뉴욕 사람들의 수도를 다 공급해줘서 모르겠습니다. 확실하게 잘 모르겠는데 수도세를 안 내는, 지금도 뭐 100년이 넘었는데도 무료로 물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뉴욕에 가면 또 링컨 센터 있습니다. 유엔 본부가 있습니다. 그 모든 땅을 록펠러 재단에서 다 기부했다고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축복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 앞에 돌아와 볼까요? 두 번째, 바로 이러한 록펠러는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게 기도했습니다. 주의 손, 사람의 손이 아닙니다. 주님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셔서 나로 환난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물론 우리의 삶의 고난이, 환난이, 고통이, 어려움이 몰려오지 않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주의 손이 나를 도우시면 마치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가 가로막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서 그 바다를 육지처럼 건너게 하셨듯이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에 주의 손이 나를 도와주시면 환난을 벗어나는 귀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사야 41장 10절의 약속의 말씀이지요. 우리 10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참으로 하나님의 의로우신 오른손이 나를 붙들어 주시면, 주의 손이 나를 도와주시면 우리가 환난을 벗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 시편의 121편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지요. 우리 5절로 8절 한 절씩 여러분이 교독해 봅니다. 제가 먼저 5절 읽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기에 낮에 해가 밤의 달이 우리를 상하게 해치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모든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우리를 영원토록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야베스는 이 복을 알았어요. 하나님 앞에 주의 손이 나를 도우시면 나로 환난을 벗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야베스의 기도는요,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기도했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지난주에도 우리가 예레미야 이 31장의 말씀을 통해서 물된 동산 같은 축복, 하나님이 놀라운 복을 주셔서 철마다 열매를 맺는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데, 우리 마지막 절 보면은 12절에 그렇게 말했었잖아요. 그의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물된 동산이 되면요, 심령에 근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는 근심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있기 때문에, 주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내 손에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모든 근심을 벗어나 우리가 환난에서 벗어나 평안한 삶으로, 참으로 은혜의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때요? 야베스와 같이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예요. 야베스는요, 이러한 자기의 인생 가운데에 수고의 삶으로, 고통의 삶으로 태어나고 늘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것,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로 하여금 나의 지경을 넓혀주세요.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면하게 해주세요. 무엇보다도 나로 하여금 다시는 근심이 없게 하여 주세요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를 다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의 전에 나와 참으로 야베스와 같은 야베스와 만난 하나님, 야베스를 지키시는 하나님, 야베스에 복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자. 오늘 다시 한번 본문 10절을 보면 야베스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나요? 우리 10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말씀을 한 번 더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허락하셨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컨펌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오케이 사인이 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오케이 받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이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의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기를 원한다면 우리는요, 예수 이름으로 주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예레미야 33장 2절로 3절에 말하지요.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우리 3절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며 하나님이 성취하시며 하나님이 만드시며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삶으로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께 우리가 귀중한 자로, 하나님께 복받는 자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로 세워져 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야베스와 같은 지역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도와주시고 하여 근심을 벗어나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되는 놀라운 인생, 복된 인생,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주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